욤욤공주와 도둑 The Thief and the Cobbler는 흥미롭고 복잡한 역사를 지닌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주로 애니메이션 작업으로 유명한 누가 로저 래빗을 모함했는지로 세 개의 오스카상을 수상하는 등 여러 상을 수상한 애니메이터 리처드 윌리엄즈의 비전이었습니다. 욤욤공주와 도둑은 윌리엄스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수십 년 동안 작업한 열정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페르시아 미니어처에서 영감을 받은 독특하고 복잡한 시각적 스타일을 갖춘 서사적 애니메이션 영화를 만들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택이라는 이름의 구두수선공과 그와 협력하여 사악한 마법사로부터 골던 시티를 구하려는 도둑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재정 및 제작 문제로 인해 영화는 수많은 좌절과 지연에 직면했습니다. 윌리엄즈는 자금을 확보하고 창의적인 통제권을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결국 제작은 다른 스튜디오에 맡겨졌고 영화는 공주와 구두수선공, 아라비안 나이트 등 다양한 제목과 다양한 버전으로 개봉됐습니다. 개봉된 영화의 최종 버전은 윌리엄스의 원래 비전과 크게 달랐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는 독특한 애니메이션 스타일과 리처드 윌리엄즈의 예술적 비전에 대한 헌신으로 많은 추종자를 얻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역사나 독특한 스토리텔링 접근 방식에 관심이 있다면 욤욤공주와 도둑을 탐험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줄거리는 페르시아 미니어처에서 영감을 받은 신화적이고 시각적으로 놀라운 세계에서 펼쳐집니다. 사악한 지그재그는 욤욤공주와 결혼하여 도시를 장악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는 그의 사악한 계획을 수행하기 위해 외눈이라고 불리는 마법적이고 강력한 황금공을 사용하려고 계획합니다. 구두수선공 압정은 마법의 황금 구두를 만들면서 자신도 모르게 갈등에 휘말리게 됩니다. 한편 본명이 카심으로 밝혀진 도둑은 훔칠 보물을 찾아 모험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지그재그의 사악한 계획을 좌절시키기 위한 압정과 도둑의 여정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다양하고 다채로운 캐릭터를 만나고 수많은 도전에 직면합니다. 내러티브는 복잡한 비주얼과 독특한 애니메이션 기술을 포함하여 기발하고 상상력이 풍부한 요소로 유명합니다. 영화에는 문제가 있는 제작 이력이 있었고 여러 버전이 출시되었으며 각각 줄거리와 캐릭터가 다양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